아이라인 1차 통증크림 바르는 방법 궁금해 하셔서 텐션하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때 우리 실습생이 했을 때 2차 때까지는 보여드렸는데 1차 때 wrapping을 어떻게 하는지, 이제 통증크림이 어떻게 눈에 안 들어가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저때 말씀했듯이 앞에 위에 살짝만 들어주세요. 눈이 들리면 안 돼요. 살짝 뒤집어주고 이 양쪽에 손가락이 눈을 누르면 안 돼요. 앞을. 살짝 위로 들어만 주면 돼요. 들어준 상태에서 면봉을 쓸 때는 마이크로 면봉이나 이쑤시개 면봉 쓰시면 안 돼요. 아파요. 그러니까 일반 면봉 써주시고요. 가운데 살짝 소량만 위에 이제 눈두덩이 올려주고 가운데 기점으로 꼬리부터, 양이 많다 이것도 약간 덜을게요. 꼬리부터. 이 친구도 꼬리 안 뺄 거래요. 자기 눈꼬리까지만 한대. 그러면은 딱 할 부위만 보이죠? 떡지개에 크림이 보이면 안 돼요. 얇게 펴서 발라줘야 돼요. 그리고 앞쪽에도, 특히 앞쪽이 눈 안에 많이 흘러가는 곳이거든요. 얇게 펴서 살짝 봐봐. 얇게 펴서 크림이 보이면 안 돼요. 안 아프게 해주려고 듬뿍 올렸다가 그게 녹아서 눈에 들어가면서 각막 손상이 와서 병원까지 가는 경우가 많아요. 소량만 최대한 봐봐. 안 바른 것처럼 얇게 펴서 발라주면 돼요. 이 상태에서 중간에 손가락으로 속눈썹 underline 내려줘. 그리고 화장솜을 여기 속눈썹 뿌리 라인까지만 이렇게 받쳐줘요. 그리고 여기 끝에 하고 양쪽에 눌려줘. 그런 다음에 요 손은 살짝 떼줘요. 이렇게 고정시켜주고 1초, 2초, 3초 싹 떼줘. 응. 바로 딱 하고 떼지 말고. 그 다음에 약간만 돌려주세요. 앞부분, 끝부분 들어주고 눈동자 안 보이게끔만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속눈썹 사이 말고 눈두덩이에 살짝 이렇게 돌려서 해줘. 그런 다음에 가운데 끌고 와서 가운데부터 발라준 다음에 얇게 펴서 발라주고, 그리고 꼬리 부분 얇게 펴서 발라주고, 투명하게 발라주면 돼요. 그리고 이것도 많다. 덜어주고 면봉에 묻어있는 걸로 살짝 뒤집어서 이렇게 녹아내릴 정도로만 발라주면 눈 안에 들어갈 게 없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어떻게 살짝 내려주고 underline 속눈썹 뿌리 라인으로 가운데만 딱 잡아줘. 뿌리 라인으로. 뿌리 라인 안쪽으로 점막까지 잡으면 화장솜이 눈을 찌를 수가 있어요. 뿌리 underline 쪽으로 해주고 위에 눈을 살 힘 빼줘.
하나, 둘, 셋, 끝. 살 빼줘. 그런 다음에 wrapping. 공기가 안 통해야지 통증 크림이 효과가 있거든요. 살 그냥 그대로 얹어줘요. 그대로 얹어주고 어떻게 코를 기점으로 이렇게 잡아줘요. 그런 다음에 눈꼬리부터 싹 눌려줘. 눌려준 다음에 살 옆으로. 공기 안 통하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화장솜으로. 응. 그리고 여기도 어떻게 눈꼬리 지점 눌려줘. 눌려줬죠? 그럼 손으로 눌려진 상태에서 옆으로 살. 압이 가해지면 안 돼. 누르지 말고 그냥 랩만 가볍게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살 쓸어줘. 이 상태에서 15분, 20분 볼 거예요. 우리가 아이라인은 보통 10분, 15분 본다고 하지만 저는 20분까지도 봐요. 왜냐? 통증 크림을 많이 얹어주는 게 아니라 얇게 펴서 바르는 대신에 시간을 조금 길게 보는 거지. 이렇게 해서 20분 뒤에 그리고 눈썹. 자, 이제 wrapping 제거하고 닦을 때 바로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도 위를 살짝 들어줘요. 들어줘서 다 스며들었겠지만 위로 속눈썹 마스카라 바르듯이 속눈썹 위로 살살 싹 제거해주고 이때 주의할 점이 항상 눈알을 누르면 안 돼. 압을 위로. 긴장돼요? 네. <laughs> 아픔 얘기해요. 1차는 그냥 공바늘로 저는 스타일이 다 틀리겠지만 저는 처음부터 색깔을 아니었고 2차 통증 크림까지 완벽하게 안 아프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색깔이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섹션을 요렇게 요렇게 여기 빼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일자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이 아이라인은 빨리 풀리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아프세요?
아니요.
응. 간질간질하죠? 그리고 눈을 떨어 손님들이. 그거는 떨지 마세요 한다고 해서 안 떨 수 없어. 이거 본능이야. 눈에 뭐 들어올까 봐. 이때 텐션 잡아주는 손이 이 손 역할이 되게 중요해. 흔들리더라도 안 흔들리게 내가 딱 잡아줘야 돼. 통증 크림 면봉으로, 일반 면봉으로 가운데 싹. 그 다음에 살짝 최대한 얇게. 양 많다 싶으면 좀 걷어내주고.
이 상태에서 똑같이 밑에 내려주고 속눈썹 받쳐주고 하나, 둘, 셋 고정되게끔 그대로 놔두고 고개 약간만 돌려주세요. 그냥 상처만 살짝 내준다 생각하고, 내가 시술할 부위 알잖아. 시술할 부위만 상처를 살짝 내준다 생각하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통증크림 가운데 눈두덩이 살짝 발라주고 뒤쪽으로 갔다가 그다음에 앞쪽으로 살짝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양손 내려주고 가운데 속눈썹 잡아준다 생각 느낌으로 이렇게 탁 잡아서 그대로 하나, 둘, 셋 고정시켜주는 거지. 고개 돌려주세요. 여기 한동안 여기 다 돼 있어. 어떻게 확인하느냐? 살짝 테스트 해볼 거예요. 아파요?
아니요.
여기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응. 안 아프다 그러죠? 그러면 살짝. 그리고 아이라인은 빨리 되면서 또 제일 빨리 풀리는 부위. 그래서 최대한 신속하게 빠르게 들어갈게요. 네, 한번 싹 닦아주고.
금방 들어간다.
속눈썹이 묻은 건지 피부 속에 들어간 건지는 속으면 안 돼. 여기 봐봐. 이게 들어간 거야. 그래서 저는 조금 깨끗이 닦아가면서 확인하면서 엮는 편이에요. 최대한 얇게 밑에 깔아줄 거거든요.
꼬리 안 뺀다 했거든? 그럼 이 정도면 딱 됐어. 들어갔죠? 그럼 그 다음 섹션으로 나눌게요. 눈 안에 우리가 이제 시술하다 보면 잉크가 눈 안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거 시술을 끝내놓고 닦을 때 이 손을 뗐을 때 눈 안에 들어가거든. 그래서 이 텐션 잡은 손은 항상 떼지 말고 텐션 잡으 있는 상태에서 위로 싹 닦아줘야 돼. 여기서 닦기 전에 손을 떼면 이 안에 말려 들어가서 색소가 들어가거든. 그래서 항상 텐션은 잡아져 있고 닦을 때도 텐션을 손을 놓으면 안 돼. 닦았을 때 봐봐. 여기 안 들어간 부분 보이죠?
네.
여기 좀 더 넣을게요. 여기 조금만 더 밀어주자. 한번 살 눌려줬다가 누를 때 앞 세 개 말고 이 부분 덜 들어갔지. 다 닦고 난 다음에는 텐션은 놓아도 돼. 닦기 전에는 시술했을 때 손을 놓으면 안 돼요. 그럼 잉크가 딸려서 안에 들어가거든. 거기 좀 둘러주세요. 저는 한 번에 전체 지나가고 닦고 또 다시 지나가고 안 하고 섹션은 안 해서 한 번에 색깔을 그냥 넣어. 색깔 들어갔죠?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마지막 고개 약간만 돌려주세요. 여기 마지막 빼줘. 빼주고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줘요. 속눈썹 뿌리 라인 보이죠? 뿌리 라인대로. 대신 요 위에 눈물샘은 건들면 안 되지.
앞으로 밀어주고. 앞쪽에도 뭉퉁하게 하면 안 되겠죠. 얇게 좀 빼줘야 돼. 그럼 각도 누여서 이 앞쪽에는 밀어주듯이. 그리고 가운데는 90도. 그리고 한번 해서 닦아주고. 색깔 안 들어갔죠? 꼬리 부분이랑 앞부분 색깔 잘 안 들어가. 근데 안 들어간다고 못 여면 어떡해. 안 되겠죠? 들어갈 때까지 밀어줘야지. 3P를 쓰고 있는데 각도로 누이면 3P를 다 쓰는 게 아니라 1P만 쓸 수 있거든요. 앞쪽으로 눕혀서 얇게 뽑아줘야지. 아파요?
아니요.
응. 끝. 눈 한번 떠보세요. 응, 감으세요. 봐봐. 중간에 닦을 때 섹션을 이렇게 텐션 잡은 손을 놓지 않은 상태에서 닦아줘야지 색소가 눈 안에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봐봐. 눈 안에 색소 하나도 없지? 이쪽에 위로. 2차 통증 크림은 이게 딱딱하게 젤처럼 굳거든. 이걸 깨끗이 제거해줘야 돼. 신속하게 아프기 전에 빨리 끝내는 게 아이라인의 포인트예요. 정확한 앞으로. 똑같은 횟수, 똑같은 속도, 똑같은 압. 그래야지 얼룩 없이 깨끗하게 들어가지. 들어갈게요. 그 섹션 이렇게 뒤에 꼬리 일자로 딱 맞춰줬지? 그러면 그대로 90도. 그다음에 액이 조금 번진다. 딱딱해. 니들 길이를 너무 짧게 하면 액이 좀 번지게 나와. 약간 길이 길게 해갖고.
손 떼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눌려서. 저는 색을 확인하면 닦아가면서 확인하면서 색깔로 들어가요. 봐봐, 어떻게 들어갔죠? 그러면 그 다음 섹션으로 넘어갈게요. 제가 왜 볼펜으로 기본 선 연습하는지 알겠지? 우리가 지금 볼펜 본인 연습하는 것처럼 삐뚤삐뚤하게 나오면 어떡해? 안 되겠죠? 볼펜으로도 안 되는데 머신으로 어떻게 하겠어요?
탈각되고 나서랑도 선은 똑같아요?
얇아지죠?
더 삐뚤삐뚤 보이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잘못하면?
잘못하면 당연히 시술했을 때 진하니까 더 삐뚤삐뚤했던 게 탈각되고 나면 조금 완화돼.
음, 음, 음.
연해지잖아. 근데 삐뚤삐뚤하게 하려고?
아니, 만약에 그렇다면.
<laughs> 만약에 그렇다면이 아니라 삐뚤삐뚤하게 나올 것 같으면 시술을 안 해야지. 저는 절대. 선이 정확하게 당연히 나오게끔 연습을 우리가 수도 없이 많이 해야지. 안 그래요? 응. 연습 많이 하면 삐뚤삐뚤하게 안 나올 거예요. 걱정 안 해도 돼. 그렇게 연습시킬 거야.
이제 마지막 섹션 다 왔다. 이제 끝에 앞에만 하면 돼요. 좀만 참아요. 컬러 들어갈 것 같다. 눌려주고 눈 안에 색소가 최대한 안 들어가게 해줘야 돼. 이쪽 눌려주고. 끝. 씻어주고 고생했어요. 아팠어? 안 아팠어? 응. 이럴 때 제가 뭐랬어요. 요즘 이 친구가 피부가 진짜 좋긴 좋지만 건조하지도 않지만 계속 닦아주면 어떡해. 피부 쓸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바세린에 화장솜을 살짝 묻혀서 이렇게 닦아줘. 이제 눈 주변부터 깨끗이 정리해 볼게요. 팬더 됐을 때 계속 화장솜으로 문대면은 이 닦는 게 쓸려서 벌게지거든. 이 주변 정리를 튀잖아, 머신이. 디지털은 덜 튀긴 튀어도 그래도 튀거든. 안 튈 순 없거든. 그러니까는 이 주변을 봐봐.
시술하면서는 이거는 할 필요 없고 맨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그 시간에 빨리 시술하는데 집중해서 이어주고, 이제 시술 끝나고 통증크림 풀리면 그때부터 한 2, 30분 우리 할 거예요. 아이라인은 눈꼬리 쪽에 밑에 underline 약간 뒤집어서 묻어있는 거 혹시나 눈꼬리 쪽 살짝 빼주고, 이쪽도 보자. 안 건조하게 바세린 발라서 싹 한 번만 눌러줘. 그리고 입구 쪽에 underline 쪽에 묻은 거 빼서 살짝 빼주고. 자, 보자. 다 됐고요. 눈 한번 떠보세요. 거울 봐봐. 어때요? 이렇게.
네.
양쪽 다? 괜찮아?
네.
최대한 얇게 밑에 속눈썹 밑으로 깔았어.
네.
그러니까 아이라인 화장을 할 때는 하더라도 원래 내 속눈썹 숱이 많은 것처럼 보면 눈 감아봐봐. 한쪽. 아무 표 안 나. 눈 뜨면 딱 눈매가 숱이 많은 것처럼. 여기 봐봐. 이렇게. 이래 놓으면 5년 10년은 거뜬해. 붓기도 거의 없죠?
네.
저는 그냥 보통은 아이라인 할 때 처음에 한번 가고 닦고 2차 통증 크림 바르고 요쪽에 하고, 그리고 2차 통증 크림 바르고 다시 요쪽에서 닦고 한 번이나 두 번 반복해서 총 한 3번 정도 들어가죠, 사람들이. 그냥 공바늘로 전체적으로 2차 통증까지 완벽하게 해놓고 한 번에 쭉 들어가. 섹션에 나눠서. 그럼 쓸데없는 머신 자국이 안 가고, 물론 이거는 저 개인적인 스타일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섹션에 나눠서 여기 완벽하게 엮고, 엮고, 엮고. 그럼 오히려 눈 붓기 덜해. 색깔 들어갈 만큼의 최소한의 머신만 들어가자는 거지. 지금 크게 안 부었죠? 내일 자고 나도 약간 붓는 느낌 정도? 고생하셨어요.
네.